안녕하세요. 제약회사 및 의료기회사 구인구직 사이트 운영자인 파마메디잡입니다. 오늘은 제약회사 인사과에서 일하고 싶어 하는 분들을 위해 관련 전공과 그 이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인문/사회 계열 전공. 인사 관련 기본 지식 습득. 인문/사회 계열 전공은 사람과 조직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심리학, 사회학, 교육학, 행정학 등을 전공하면 조직 내 인간관계, 의사소통, 갈등관리 등 인사 업무에 필요한 기본적인 지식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의사소통 및 문제 해결 능력 강화. 인문/사회 계열 전공은 다양한 관점을 이해하고 효과적으로 의사소통하는 능력을 키워줍니다. 또한 문제 상황에 대한 분석력과 해결 능력을 길러주어 인사 담당자로서의 역량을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상경 계열 전공. 경영, 회계, 재무 지식 습득, 경영학, 회계학, 재무학 등을 전공하면 기업의 전반적인 운영 방식과 재무 구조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인사 관련 의사 결정을 내리는 데 필요한 기본적인 지식 기반을 제공합니다. 인건비 관리 및 예산 수립 능력 향상. 상경 계열 전공을 통해 인건비 관리, 예산 수립 등 인사 업무의 핵심적인 부분을 이해하고 관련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제약회사의 경우 연구개발, 생산, 마케팅 등 다양한 부서의 예산을 관리해야 하므로 이러한 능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약학 및 관련 전공. 제약산업에 대한 이해, 약학, 생명공학, 화학 등을 전공하면 제약산업의 특성과 전문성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제약회사의 연구개발, 생산, 품질관리 등 각 부서의 특성을 파악하고 관련 인력 채용 및 관리에 대한 전문성을 갖출 수 있습니다. 전문 지식 기반 확보. 약학 관련 전공은 제약 관련 법규, 규제, 최신 기술 동향 등에 대한 전문 지식을 제공합니다. 이는 제약회사 인사 담당자가 전문성을 갖춘 인재를 채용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기타 고려 사항. 관련 자격증 취득, 인사 관련 자격증, 인적자원관리사, 노무사 등을 취득하면 전문성을 입증하고 취업 경쟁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인턴십 및 실무 경험. 제약회사 인사 관련 인턴십 프로그램에 참여하거나 관련 실무 경험을 쌓는 것은 실제 업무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취업에 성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영어 능력 향상. 제약회사는 글로벌 시장에서 활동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영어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해외 연수, 어학 연수 등을 통해 국제적인 감각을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제약회사 인사과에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기 위해서는 관련 전공 지식뿐만 아니라 인적 자원관리, 의사소통 능력, 문제 해결 능력, 영어 능력 등 다양한 역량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